존경하는 촛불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영훈입니다. 먼저 사법살인, 명예살인 일삼는 윤석열 정권 타도를 위해 살신성인한 고 양회동 동지께 추모의 마음을 보냅니다. 윤석열 정권은 위헌적 공동정권입니다. 윤 정권이 아니라 윤건희 정권입니다. 저는 윤걸희 정권이라고도 합니다. 걸이 무슨 의미인지 아시죠? 위헌, 불법, 윤건희 공동정권 퇴진하라! 교육적으로 볼 때 윤 정권은 초등교육도 제대로 안 된 반교육 반사회 정권입니다. 학교에서 사람다운 사람, 올바른 민주시민, 인간사랑과 생명존중, 자주정신, 민주, 정의, 정직, 평등, 평화, 통일, 민족, 열사, 역사, 노동가치, 노동자 권리 등 모든 것을 배웁니다. 윤건희 정권이 그런 거 하나라도 제대로 배운 게 있어 보이십니까? 윤건희는 보편적 사람이 아니고 외골수란 입벌구 악마적 인간입니다. 애국애족정신, 역사 의식을 내팽개친 채 일본과 미국에 대해 불역, 불종할 뿐입니다. 불의, 불공정, 차별, 전쟁 불사를 일삼으며 수구 세력의 지지를 얻기 위해 노동자를 적대시하고 노동자의 권리를 짓밟는 데 대해서 분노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윤석열은 점수 공부, 구수 사법시험 외 제대로 된 공부, 올바른 교육이 된 것이 없습니다. 허위 경력과 경력 주가 조작으로 점철된 김건희는 말할 것도 없습니다. 그런 기본도 안 된 자들이 정권을 차지하고 있다는 게 말이 됩니까? 그런 자들이 위대한 동학혁명 정신으로 만들어진 어린이날에 발암물질 나오는 공원에서 어린이들을 위한 것처럼 쇼를 하는 것을 용납할 수 없습니다. 학생들, 젊은 세대들이 윤건희를 본받거나 지지했어야 되겠습니까?
일국의 교육자 출신으로서 말합니다. 대한국인으로서 아무런 참교육이 안 되고 일제의 교육을 받은 듯한 우리나라의 모든 것을 망쳐놓는 윤건희 정권 퇴진하라! 사람이 다 같은 사람이 아닙니다. 역사적으로 왜구와 일제, 일본의 극우 세력은 악랄한 사람들입니다. 그 악랄한 일제의 분타막은 친일 부역 세력, 토착왜구도 같은 세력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권력과 지배력, 돈을 위해서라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습니다. 뻔뻔함과 파렴치함의, 파렴치함이 그들의 최대의 무기입니다. 해방 후 이승만 자유당 세력이 그 악랄함을 이어받았고 지금껏 그 후예들이 수구 진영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그 악랄한 세력의 대표자가 누구입니까? 악랄한 수구 세력의 앞잡이 윤건희 정권 파괴하자! 우리 촛불진영, 민주진영 사람들은 홍익인간 이념과 의로운 선비정신, 동학혁명과 의병, 독립투쟁에 헌신한 민주, 안중근, 김구 선생 등 열사들의 후예입니다. 우리는 악랄하고 멧돼지 같은 수구 기득권 세력을 넘은 검찰과 기레기 언론을 이용한 윤건희 정권을 물리치기 위해 냉철한 지혜를 발휘하고 대동단결, 대동투쟁, 대동승리해야 합니다. 민주시민이라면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 이명박근혜를 합쳐놓은 윤건희 독재정권 탄핵, 퇴진, 타도투쟁에 나서야 합니다. 문 대통령부터 친문, 친명, 비명, 민주당, 정의당, 진보당, 민주시민, 촛불국민 모두 나서야 합니다. 서로가 촛불정신과 대의를 위해 이해하고 존중해야 합니다. 민주 촛불진영 모두가 대동단결, 대동투쟁, 대동승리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육십, 칠십 퍼센트 국민 여론이 우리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여론을 대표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승리할 것입니다. 국민 주권이 선거 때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태원에서 생때 같은 젊은이들이 죽고 경제 파탄, 민생 파탄으로 서민들이 죽어가며 검찰의 망나니 칼춤 수사로 사람들이 죽어갑니다. 급기야 건폭, 공갈죄 등으로 명예살해 당하던 이 땅의 국민이여 남편이고 아버지이며 동지 노동자가 분신 사망했습니다. 반민주, 반민족, 반생명, 반노동, 반헌법, 이명박근혜보다 더 망국적 국정농단 행위들은 명백한 탄핵 사유, 퇴진할, 퇴진할 이유가 아니겠습니까? 마지막 구호였습니다. 윤건희 검찰 독재 폭압정권은 권력의 주체인 국민 여론, 정당한 정권에 따라 퇴진하라! 퇴진이 유언이다. 퇴진이 억울한 죽음 살리는 길이다. 윤건희 정권 타도하자. 양회동 열사의 뜻 이어받아 노동자와 모든 민주시민 주인되는 세상 촛불혁명 완수하자!
완수하자! 완수하자! 완수하자!